네, 안녕하세요. 1급수 새벽배송의 박진섭 대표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죠? 예. 종목 리뷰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DIT인데요. 제가 이 시간에 3주 연속 리뷰해드렸는데 이 종목이요. 지난주 목요일 날 다시 또 52 최고주가 돌파 또 했습니다. H사양으로요. 레이저 어닐링 장비 149억 공급계약 체결 공시 속에요. 내년 수주 이런 모멘텀이요. 기대감 또 지속이 되고 있고요. AI 반도체 선단 공정용 장비 capa 확대 수주 모멘텀 속에서 이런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차트를 보시면요. 이제는 새로운 황금선 주가 20,500원을요. 바로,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이 자리를 체크 포인트로 보시면서요. 큰 수익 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은요. 정말 대박주죠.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황금선주 두산 로보틱스도요. 연일 제시하고 최고 주가를 연일 돌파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황금선 주가 총 8번의 황금선 주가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최근 36,800원을 제시해드렸고요. 그 자리에 아신 분들 아시겠죠? 36,850원. 공개방송 오신 분들은 뭐 전부 다 thank you 하면서 <laughs> 많은 수익을 챙겨가셨을 겁니다. 36,800원에요. 36,850원까지 근접 주가에서요. 3주 만에 시총이 이게 지금 2조가 시총이 2조인 종목이 3조 돌파에 이어서 4조 돌파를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데 바로 최근 들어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 두산 로보틱스가 아닌가 싶을 만큼 이 종목이 3주 만에 60% 넘는 급상승이 나오면서요. 지금 시총 4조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황금선 주가 55,000원 또 57,000원 이 자리를요. 역시 체크 포인트로 보신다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율주행 대장주로 제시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도요. 결국 어제 뭐 급상승이 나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황금선 주가 바로 이제 워낙 이 종목은 저점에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대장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도요. 바로 이제 급상세로 어제 제시하고 최고 주가 돌파했고요. 황금선 주가 12,500원에서 정확히 돌파하면서 급상세가 나와주고 있는 거고요. 새로운 황금선 주가 13,300원 이 자리도 체크 포인트로 보시고요. 다 아시겠지만 프론티어 이 종목도 어제 10% 넘는 급상세가 나왔습니다. 이건 방송 제시 종목인데요. 역시 큰 수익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종목은 두산 퓨얼셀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에서요. 수소 분야 협력 강화에 합의했습니다. 이번 합의로요. 수소 생산과 도입 비용 대폭 절감에 여러 가지 국제 규범 논의에서도요. 주도권 확보 가능성에 부처 협의로 합의를 구체화하겠다고 밝힌 가운데요. 수소는 다 아시겠지만 한일 협력 잠재성이 큰 분야로요. 현대차 수소차가 압도적인 세계 1위로 발전용 연료 전지 공급 등에서도요. 독보적 성장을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요. 가장 많은 수소 특허 기술 강국으로요. 바로 시너지 효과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두산퓨얼셀은 뭐 이 종목 모르시면 안 계시겠죠. 근데 바로 핵심 사업이죠. 국내 발전용 연료전지 시장에서요. 누적 점유율 1위, 말 그대로 수소경제 확대에 따른 또 가장 큰 모멘텀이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로 사업 기회 확장 또 기대감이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워낙 내려오기만 했고요. 저점에서 이제 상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좋아 보이시는 거고요. 가격 전략은요. 19,800원과 20,400원 사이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시고요. 목표 주가 25,000원, 손절가 19,000원 이렇게 대응하신다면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공개방송 제시 종목이죠. 태평양물산 상한가 기록을 하고요. 금요일에 이어서 어제 또 13% 급상승가 나오면서 52주 최고주가 뭐 시원하게 돌파했습니다. 특히 황금선주 두산로보틱스요. 연일 52주 최고주가 돌파에 황금선 제시주가에서요. 3주 만에 60% 넘는 급상세를 또 보여주고 있고요. 스마트레이더시스템도 제시하고 나서 어제 또 제시하고 최고주가를 어제 돌파했습니다. 오늘 낮 1시 공개방송에서요. 날씨는 추운 겨울이지만 파릇파릇 피어나는 새싹 같은 종목 다시 한 종목을요. 깔끔하게 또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2024 갑진년 MTNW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부산과 서울에서 공개가 되는 MTNW 전국 순회 무료 주식 강연회 MTNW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